네, 이천 쿠팡 물류센터 화재 짚어보겠습니다. 이 불이 난 물류센터는 한 층의 높이가 십 미터에 달하고 전체 면적이 축구장 열다섯 개 수준인 초대형 건물입니다. 그런데 방화 설비를 세심하게 갖추는 대신 오히려 갖가지 예외 규정을 적용받았습니다. 법은 지켰다는데 왜 사고에 취약해진 건지 김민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천 쿠팡 물류센터는 이천십육 년에 사용 승인을 받았습니다. 일 층은 컨베이어 벨트와 포장화 설비 등이 설치됐고 이 층 이상과 나머지 지하층은 창고와 사무실입니다. 건물 도면을 보면 방화 셔터나 콘크리트 벽체로 된 방화 구획이 일정 면적마다 있어야 하는데 도면에는 뻥 뚫려 있습니다. 지상의 세 개 층을 보니 법정 기준의 최고 열여덟 배에 이르는 면적이 하나의 공간으로 터져 있는 경우가 발견됩니다. 물건의 보관과 운반에 필요한 대형 기기를 바닥에 고정해서 설치할 경우 방화 구획 면적을 적용받지 않는 예외 규정 때문입니다.
법이 허용하는 만큼 방화구획을 완화시킬 때는 그거에 따른 화재 하중을 검토해서 시뮬레이션이라든지 성능 위주 설계라든지 이런 부분을 충분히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스프링클러는 불꽃의 열기를 직접 받아야 물이 분사되는데 한 층의 높이가 십 미터나 돼 화재가 상당히 진행되지 않으면 감지하기 어렵습니다. 창고의 층고를 높이는 추세인데 스프링클러 설치에 층고와 관련된 기준은 없습니다.
창고의 다양한 공간들에 맞게끔 네. 층고가 높다거나 혹은 또 가연물이 양, 양이 많은 이런 경우에 이런 부분들의 적, 적정한 또 기능할 수 있는 소방 설비의 설치 혹은 또 이런 기술들의 적용을 좀 필요로 할 수 있는데요.
상수도 대신 지하수를 사용하다 보니 전기가 끊기거나 많은 물이 필요할 경우 대처하기 쉽지 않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쿠팡에 거기 수도가 공급이 안 되는 건 맞고요. 지하수 내공이 저희한테 신고가 돼 있습니다. 대개 그 이제 상수도 신청을 안 한 이유가 비용 절감이 상당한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점을 보완해 일정 규모 이상의 건축물은 건축 단계부터 소방설비 요건을 강화한 성능 위주 설계라는 것을 하도록 이천십칠 년에 법규가 강화됐습니다. 하지만 그 이전에 지어진 건물들은 적용받지 않습니다. KBS 뉴스 김민아입니다.